오늘 나의 하루는 원더풀 가족들의 하루를 들여다보는 시간이죠. 오늘 나의 하루는 여러분의 오늘을 한 단어로 한번 들어볼게요. 오늘 나의 하루는 아들의 여름방학 계획이었다. 초등학교 사 학년 아들이 여름방학 계획표를 만들어서 보여줬어요. 늦잠 자기, 만화 그리기, 책 읽기 등등. 하고 싶은 일들을 적어놨는데 마지막에 적혀있는 걸 보고 잠시 먹먹했습니다. 밖에 나가기. 방학인데 아이가 마음껏 나가 놀지 못하는 상황이 안타까워서 저도 모르게 울컥했네요. 네, 그러게요. 아이들이 마스크 벗고 막 함박 웃음 지으면서 뛰어노는 거. 네, 저희가 더 개인 방역에 신경 써야겠죠. 오늘 나의 하루는 분홍 소세지였다. 식탁에 맛있게 구워진 분홍 소세지가 있더라고요. 손가락으로 집어서 입에 넣으려는 순간 아내가 당신 거 아니야! 애들 거니까 손대지 마! 이거 먹어! 하면서 풀떼기만 주는 거 있죠? 에이, 안 먹어! 하고 공복으로 출근해서 점심때 편의점에서 제 팔뚝만한 분홍 소세지 두 개나 사 먹었어요. 아, 이 나이가 먹어도 분홍 소세지는 진짜 맛있거든요. 아시잖아요, 우리. 계란에 묻혀 먹으면 우 담백하기까지 한 거. 안타깝습니다. 갑자기 먹고 싶네요. <laughs> 그 진짜 아픈데 창피함도 같이 생기죠. 저도 옛날에 그런 적 있거든요. 처음에 <clears throat> 무슨 아파트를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살 때 이사 가는 집을 구경한다고 막 갔는데 우와, 뭐 되게 좋다 이러고 베란다를 막 뛰어가다가 베란다 문이 닫힌 줄 모르고 꽝 박은 거예요. 그 속도로. 너무 아프고 머리가 띵한데 <laughs> 어떻게 할 수는 없고, 예, 그냥 창피하고 뭐 이런 거. 하, 그쵸. 저는 가족들 앞인데도 부끄러웠는데 엄청 창피하셨겠네요. <laughs> 남동생한테 장난치려고 동생 오늘따라 더 못생겼네 했더니 동생이 저를 빤히 보면서 그러네요. 누나, 누나 나랑 똑같이 생겼어. 그래서 곧바로 내 동생 너무 예쁘잖아 했더니 쳐다보지도 않고 응, 엄마 아빠 닮아서 그래 이럽니다. 누나한테 이쁘단 소리 좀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? 아, 요거는 아, 쉽지 않은데요. 누나한테 누나 오늘 이쁘네. 와, 이 소리는 이 진짜 셀 것 같은데. 예, 이건 못할 것 같은데요. 예. 그리고 쉽게 이쁘다는 생각이 안 들 겁니다. 솔직히 가족끼리. 예. 그게 더 크겠죠. 아무리 이뻐도. <laughs> 코로나라 오프라인 회식 대신에 각자 집으로 고기 배달하고 사진으로 인증하는 언택트 회식 중이에요.
예전에는 그렇게 싫었던 회식인데 이제는 업무 끝나고 술 한잔 기울이면서 힘든 일 털어내던 시절이 그립네요. 아, 맞아요. 이게 저도 지금 뭐, 아, 우여곡절 끝에 뮤지컬 공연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뮤지컬을 시작하면 시파티라 그래서 처음에 만나서 이렇게 뭐 회식하고 끝나면 또 회식하고 중간중간에 어, 뭐 맞는 뭐 친분이 있는 사람들끼리 또 이제 공연에 대한 얘기도 하고 막 이랬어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건 당연히 없고요. 마스크를 쓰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저는 공연 딱 올라가는 그날, 예, 리허설 하는 날, 그때 얼굴을 제대로 봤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, 이게 참 예전 같지 않다. 그리고 그렇게 가기 싫었던 회식인데 아, 그래, 회식이 또 그립기도 하네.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일곱 살 셋째, 우리 막내가 혼자만의 작은 콘서트를 하고 있어요. 집에서 피아노 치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추는데요. <laughs> 계속 자기만 보라고 하고 한 가지 끝날 때마다 <laughs> 박수 치라고 하네요. 중간중간 다른 데라도 쳐다보면 눈이 시무룩해져요. 귀엽긴 한데 빨리 끝내줬으면 좋겠다, 막내야. 아, 누굴 보는 것 같네요. <laughs> 계속 알죠. 무슨 느낌인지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. 너무 예뻐요. 너무 기특하고 와, 진짜 너무 잘해요. 근데 어떻게 계속 봐. <laughs> 어떻게. 아, 고생 많으십니다. <laughs> 에너지의 대한거나 만세 듣고 오셨습니다. 오늘 기억 속의 멜로디였고요. 아, 너무 저는 왜 이렇게 좋죠? 네, 요런 댄스 음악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가사도 다 들리고 리듬도 다 들리고 신나고, 네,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랩? 춤? 아, 춤은 배워봤으니까 어, 랩. 랩을 한번 배워서 해보겠습니다. 근데 랩은 좀 자신이 없다. 초등학교 이 학년과 여섯 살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 주부예요. 늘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착하게 잘 자라는 애들 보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데요. 근데 요새 막내 아들이 좀 이상하더라고요. 밥도 잘 안 먹고 저랑 말도 안 하려고 하고 슬슬 피하기까지. 그렇게 좋아하는 시골 할머니 댁에 가서도 계속 시무룩해 있길래 물었죠. 아들, 요새 왜 그래? 엄마한테 삐진 거 있어? 아니야, 말 걸지 마. 에이, 왜 그래? 엄마한테 다 말해봐, 응? 싫어, 저리 가. 어, 아들, 엄마한테 그러면 못 써? 우리 엄마도 아니잖아! 친엄마 불러줘! 응? 아니, 이게 뭔 소린가 싶었는데요. 아들이 갑자기 품속에서 사진 한 장을 꺼내며 대성통곡을 하더라고요.
<laughs> 대성통곡하는 아들을 어떻게 하냐, 연기를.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진짜. 여기 있는 우리 엄마 어딨어? 우리 엄마 찾아줘! 아니, 네가 이 사진을 어떻게? 그 사진은 바로 제 결혼 사진이었어요. 어디 뒀는지도 까맣게 잊어버렸던 결혼 앨범을 어떻게 찾아낸 건지. 어느 날 아이가 그걸 보고는 마침 저희 집에 와있던 남동생한테 물어봤나 봐요. 삼촌, 이 사람 누구야? 아빠 옆에 있는 예쁜 사람. 예뻐? 네 엄마잖아. 엄마랑 다르게 생겼는데. 우리 조카 아무것도 몰랐구나. 너 낳아준 친엄마잖아. 나중에 크나, 나중에 크면 친엄마 찾아가. 알았지? 조카 놀려먹기 좋아하는 짓궂은 삼촌이 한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도 그럴 것이 결혼사진 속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저는 제가 봐도 너무 예쁘고 머리카락도 풍성하고 날씬한 거 있죠. 저는 지금 만삭 때보다 더 뚱뚱하거든요. 하, 아들이 친엄마 찾아달라며 서럽게 우는데 저도 눈물 날 것 같더라고요. 아들 잘 봐봐. 엄마야. 닮았잖아. 내가 네 엄마야. 아니야. 우리 엄마 아니야. 예쁜 우리 엄마 찾아줘. 결국 남편과 시어머니, 시아버지, 아주버님과 시누이까지 합세해서 아, 네 엄마 진짜 이뻤어. 되게 미인이었어 하며 아이를 달래는데 다들 과거형으로만 말해서 어찌나 민망하고 속상하던지 마음의 상처가 아직도 가시질 않네요. 여전히 의심을 다 거두지 않은 막내 아들의 눈초리와 <laughs> 쉽사리 떨어지지 않은 제 살들과 제발 다 털어내주세요. 네. 아, 일단 저를 좀, 제 연기를 좀 털어야 될 것 같은데 매번 이 대본을 제가 일부러 안 봐요. 왜냐하면 뭔가 보는 순간 뭐가 들어갈까봐 음, 제가 안 보고 딱 이제 시작하기 전에 잠깐 보는데 아, 여섯 살 아들 울먹이면서 하는 연기는 제가 메소드가 아직까지 <laughs> 창피한가 봅니다. 제가 스스로도. 네. 아, 근데 음, 아들 때문에 조금 속상하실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게 다 삼촌 탓이죠, 뭐. 삼촌들은 원래 그래요. 막 놀려먹고 일부러 장난도 심하게 치고 그러죠. 어머니가 이해하셔야죠, 뭐. <laughs> 내 아들한테 또, 어, 뭐, 일단, 뭐, 지금 아기도 또 낳으시고 또 자신의 몸보다 자식들을 더 신경 써야 할 때이기 때문에 살이 뭐 찌신 거는 그거는 너무 아름다운 살이 찌신 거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염려하지 않으시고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. 이제 꾸준히 몸 관리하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면 되죠. 괜찮습니다. 이 사연 슬픈데 왜 웃기죠? 음, 그러니까요. 저는 삼촌이 너무 웃겼어요. 되게 저 같아가지고 <laughs> 제가 저도 막 이런 장난 많이 쳤거든요. 예. 아직도 제 조카들은 제가 뭐든지 다 잘하는 줄 알아요. 맨날 그렇게 강압적으로 얘들아, 삼촌은 다 한다 못한다 맨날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주입식으로. 음, 하여튼 삼촌들은 다 똑같아. 못됐다 아주. 맞아요. 못됐어요. 재밌잖아요. <laughs> 아가, 그게 다 너희 엄마가 널 낳느라고 그런 거란다. 맞아요. 예. 엄마가 어? 예전처럼 이렇게 막 꾸미고 예쁠 때, 음? 그때로 돌아갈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어, 엄마는 자신의 몸보다 우리 아가들에 더 신경 쓰고 케어하기 때문에, 케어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아마 한 살만 더 먹어도 아, 우리 엄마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네. 회사 앞 횡단보도를 건너는데 누군가 반갑게 인사하며 다가오더라고요. 아는 지인인 줄 알고 맞장구 치며 달려갔어요. 그런데 제 뒤에 있는 사람한테 인사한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마치 그 사람 뒤에 친구가 있는 것처럼 어, 동수야! <laughs> 외치며 달려갔습니다. 멈추지 않고 계속 달렸어요. 계속요. 세상 끝까지. 동수야? 동수야? 동수야. 어, 이거는 아, 너무 좋네요. 많이 배웁니다. 사실 저는 그래서 누가 저한테 아는 척을 할 때 저는 의식적으로 뒤를 한번 봐요. 난가? 주변을 한번 살피고 그 다음에 인사, 저요? 이렇게 얘기하는, 어, 그리고 버릇 같은 게 생겼더라고요. 예, 창피하기 싫어서. <laughs> 털어드릴게요. 편의점 배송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편의점 앞에서 외제차가 정차하고 있어서 운전자한테 무거운 물건을 내려야 하니 조금만 앞으로 이동해달라고 정중히 부탁을 드렸는데요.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운전자가 아이, 그럼 아저씨가 조금 더 움직이면 되겠네요 하고는 창문을 닫아버리더라고요. 멸시당하는 느낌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. 한동안 일할 의욕이 나지 않더라고요. 그래. 그래, 아저씨가 조금 더 움직이면 되는데 운전석에 있었으니까 조금 가면 되잖아요. 그 어려운 것도 아닌데 엑셀 살짝만, 살포시만 밟으면 되는 거를 하, 왜 굳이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? 그죠? 예. 아유, 제가 다 속상하네요. 잊어버리세요. 음, 털어드립니다. 네. 참 운전석에 있으면 너도 나도 파이터가 되는 <laughs> 그 습성은 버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다들 예민한 시기이지만 그래도 네, 배려하면서 네, 웃으면서 그렇게 서로 도와주셨으면 좋겠네요. 다 외근 나가고 사무실에 혼자 있는 날이었어요. 라디오를 크게 틀어놨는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와서 필을 실어 열창을 했죠. 근데 갑자기 브라보 하시면서 박수치고 <laughs> 들어오시는 과장님. 저 진짜 그날 밤 이불킥했어요. 와, 이거 대박이다. 이건 야, 뭔가 그런 느낌 아닌가요? 연습생이 혼자 그 연습실에서 막 열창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매니저가 가수를 해도 되겠다. 약간 요런 느낌으로. 자네 가수 해볼 생각 없나? <laughs> 아, 어떡해. 너무 <laughs> 창피하겠다. 미안해요. 공감은 되는데 같이 부끄럽네요. 일단 털어드릴게요. 아, 과장님도 근데 센스 있다. 브라보 이러면서 이렇게 막 웃으면서. 예. 아니, 회사가 재밌네요. <laughs> 아, 창피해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, 어떡해요. 예, 웃음이 나는 걸. 음. 삐약삐약 병아리 초보 운전자입니다. 벌써 한 시간째 주차 계속 실패하고 있어요. 오늘 안에 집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 힘만 세면 차를 들어서 <laughs> 옮기고 싶어요. 아, 어디 평행 주차신가? 일반 주차도 어려우시면 그 옆에 분한테 도와달라 그러시면 될 것 같고. 근데 주차가 요즘에 뭐 이렇게 뭐 이 카메라로도 보이고 삐삐 소리도 나고 그래도 이게 어려우면 그거 있어도 다 어려운 건 마찬가지예요. 예, 당연한 겁니다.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저도 예전에 평행 주차 초보 운전 때 평행 주차하다가 주변 그 사람들한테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어떻게 운전을 이렇게 못하냐고. 왜냐하면 그때는 그게 엄마 차였거든요. 아, 이거 말, 말하면 안 되지. 그 차였는데 그 당시에는 그 감지기가 없었어요. 그래서 진짜 감으로 이렇게 조수석에 팔 걸고 뒤 보면서 하던 때인데, 아니, 못할 수도 있잖아요, 초보인데. 근데 하도 뭐라 그러길래 화가 너무 나가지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평행 주차를 연습을 했거든요, 제가. 예. 그 다음부터는 네가 우리나라에서 그 차를 제일 주차를 잘한다. <laughs> 막 이렇게 얘기를 들었던. 음. 아, 그러네요. 그 당시 저는 그때부터 자신과의 싸움을 즐겼나 봅니다. 파이터네요, 이 정도면. 오십 대 정도로 보이는 여성 손님이 가게에 들어오시더니 아니, 불도 안 켜고 장사하면 어떡해요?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불 켜져 있는데요? 선글라스 끼셔서 그렇게 보이시나 봐요 했더니 어머어머 나 좀 봐, 미쳤나 봐, 웬일이니 하시며 배꼽을 잡으시네요. <laughs> 귀여운 손님 덕분에 힘든 금요일 저도 웃었어요. 음, 그럴 수 있죠. 선글라스 끼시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참 희한한 게 선글라스를 끼면 뭔가 그 잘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운동을 하거나 이럴 때도 사실 낄만도 한데 진짜 안 끼는 것 같아요. 공이 안 보여요, 선글라스를 끼면. 아마 저 같은 분들도 계시겠죠? 음. 근데 평상시에는 끼죠. 뭐 돌아다닐 때. <laughs> 여기 있는 우리 엄마 어딨어? 우리 엄마 찾아줘!